슬기로운 집콕 생활에 알찬 정보와 즐거움을 더하는 시간. 2021년도에도 변함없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세종교육 온소식. 안녕하세요. 저는 2021년 첫 일일 아나운서라 함께하게 된 교사 이나미입니다. 새롭게 맞은 2021년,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올해는 제발 코로나19가 끝나고 일상을 되찾았으면 좋겠다는 소원 빌면서 새해 시작하셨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지난 1년 동안 우리가 겪었던 일들은 모두를 힘들게 하고 일상의 많은 것들을 바꿔놓았습니다. 특히 세종교육 가족들에게는 학교 생활의 변화가 가장 크게 다가왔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 첫 소식은 2020년의 세종교육을 되돌아보는 특별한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사상 초유라는 말들이 쏟아졌던 교육 현장 이야기, 그리고 함께 위기를 극복해가는 과정을 담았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볼까요?
사상 초유의 온라인 개학이 현실이 됐습니다.
현재 약 540만 명의 전국 초중고 학생이 원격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상상할 수 없던 일이 일어난 거죠. 경력 30년 되신 선생님도 처음 겪는 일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처음에 당황해서 손만 놓고 있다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온라인 수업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온라인 수업을 준비하는 일이 학교에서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하루빨리 등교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온라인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처음 학교 가는 건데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못 갔어요. 그래서 학교가 너무 궁금하고 친구들도 만나보고 싶어요.
아, 어떻게 이런 세상이 왔지? 아이는 언제쯤 자유롭게 학교에 갈 수 있지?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아이가 학교에 너무 가고 싶어 하는데 갈 수가 없으니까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맞벌이 부부나 아이들을 집에서 보호할 수 없는 돌봄이 필요한 아이들을 돌봐줘야겠다, 그런 마음이 컸었던 것 같아요. 우리 교육공동체 모두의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학교는 못 가지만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모니터한 선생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웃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은 덜 지루하고 답답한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우리는 세계가 주목하는 성공적인 방역으로 그간 지속했던 온라인 개학을 마무리하고 단계적으로 등교 수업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없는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졌어요. 아이들이 없으면 저희도 없는 거니까요. 학교에 돌아온 아이들을 만났을 때 너무 기쁘더라고요. 뭐라고 말로 표현을 할 수 없을 만큼의 기분이었어요.
방역물품을 지원하고 아이들이 사용하는 물건, 또 아이들 손이 닿는 모든 곳에 심혈을 기울여서 방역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 빠르게 대응하려고 늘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학교가 가장 안전한 곳이어야 하니까요.
올해가 사라졌으면 좋겠다? 근데 그럴 순 없잖아요. 그래도 함께하는 선생님, 친구들, 부모님이 계셔서 희망을 품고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학교, 행복한 아이들.
올해도 우리는 활짝 웃겠습니다.
2020년 세종교육을 되돌아보는 시간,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처음 겪는 일들로 모두에게 힘든 시간이었지만 학생들과 학부모님들, 그리고 교직원들 덕분에 잘 이겨낼 수 있었는데요. 2021년에도 새로운 희망으로 힘차게 도약할 세종교육의 모습 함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죠? 계속해서 오늘의 두 번째 소식은 돌봄 공백에 대해 걱정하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는데요. 세종시 교육청과 지역사회의 다양한 돌봄 서비스 정보를 알기 쉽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만나볼까요?
우리 세종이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는데 학교가 일찍 끝나니 어쩌면 좋니? 걱정이 많겠구나. 어머니, 걱정 없어요. 세종에 돌봄 서비스가 있잖아요. 돌봄 서비스? 아니, 그게 뭐니? 네, 돌봄 서비스요. 세종에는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초등 돌봄 교실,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다함께 돌봄센터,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지역아동센터가 있어요. 먼저 초등돌봄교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세종시의 초등돌봄교실은 전체 초등학교 51교에서 모두 운영되고 있어요. 1, 2학년 대상으로 하는 오후 돌봄교실은 정규 수업이 끝난 방과 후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되고 있고, 방과 후 연계형 돌봄교실은 방과 후 학교에 참여하는 3, 6학년을 대상으로 방과 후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되고 있어요. 저녁 돌봄을 원하는 학생들은 저녁 7시까지 돌봐주니까 걱정 없이 학교에 보낼 수 있답니다. 그리고 방학에도 걱정 없어요. 방학 중에는 아침부터 온종일 아이들을 돌봐주거든요. 긴 시간 돌봄 교실에 머무는 아이들에게 더 재미있고 알찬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방학 중 특기적성 중심 단체 활동 프로그램도 제공해주니 방학이라고 따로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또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마을에서도 아이들을 돌봐줘요. 세종에서는 지역아동센터, 다함께 돌봄센터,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가 있어요. 우리 동네에 어떤 돌봄기관이 있는지 찾아서 운영 시간, 급간식 제공 여부 등 나에게 맞는 돌봄 기관을 찾아서 돌봄 서비스를 받으면 된답니다. 직접 기관에 전화해서 알아보는 것도 좋아요. 역시 세종은 아이 키우기 걱정 없는 도시구나. 나도 그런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는 거니? 네, 세종시교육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아래 방과 후 학교 배너를 클릭해요. 그러면 그곳에 우리 마을 돌봄 안내 지도부터 다양한 자료를 볼 수 있어요. 행복도시 세종은 다르구나. 얼른 가서 우리 세종이가 어느 돌봄 서비스를 받아야 하는지 찾아봐야겠다. 우리 세종이 학교 생활이 벌써부터 기대되는구나. <laughs> 우리 아이들을 위한 돌봄 서비스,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아래로 문의하세요.
우리 마을 돌봄 서비스 홍보를 위해서 세종시교육청 김민아 장학사님이 열연을 펼쳐주셨습니다. 학교뿐 아니라 지역사회가 함께 나서서 돌봄 공백이 없도록 노력하고 있다는 게 참 든든한 것 같은데요. 우리 학생들의 안전이 가장 중요한 만큼 돌봄 현장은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면서 운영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관련 정보들 잘 메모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우리 마을 돌봄 서비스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주일, 한 달, 그리고 1년. 이렇게 시간의 경계가 있다는 건 조금은 느슨해질 수 있는 우리 마음을 새롭게 다진다는 의미도 품고 있는 것 같은데요. 세종교육 가족 여러분 모두 새로운 희망으로 2021년 한 해 멋지게 채워나가기를 응원하면서 세종교육 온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남이었습니다.